브이로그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서울특별시의회
브이로그 끝! 오늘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편입니다.
맞습니다. 코로나19가 엔데믹 되면서 가장 좋은 점은 내가 갈 수 있는 여행지를 마음껏 갈 수 있고 이제는 문화체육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너무 좋아요. 나는 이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다시 시작했지롱.
맞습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그동안 움츠러들었던 문화, 체육, 관광의 산업을 확장시키기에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번 제319회 정례회에서도 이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님들의 논의가 완전 후끈후끈했다죠?
맞습니다. 그 뜨거웠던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볼까요? Go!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빰, 빰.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지난 6월 21일 관광체육부 소관 안건심사에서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학교 운동장 개방에 힘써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학교에서 교장이 잘 안 빌려줘요. 이런 것을 우리 서울시 생활체육 활성화 차원에서 학교에서 운동장을 빌려주는 학교는 무슨 인센티브를 좀 주어서 지원을 한다면 우리 운동장을 쓰시오 하고 오히려.
서울특별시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심사에서 관광산업 확립과 관광 여건 개선을 위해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허가 노점들이 약간 비위생적이거나 혹은 뭐 다 그런 게 아니겠습니다만 여러 이제 관광 명소라든가 요충지, 행사지에 있을 때 그런 이제 관리되지 않은 노점으로 약간 관광 이미지나 약간 상품에 대해서 손해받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관광자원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외국 관광객이 찾지 않는 건 홍보 부족이라며 서울관광재단과의 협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홍보 부족. 그래서 그거는 관광체육국장님이 뭔가 협력을 해서 해외에 좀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으면 일본 애들한테 뺏기게 돼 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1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할 일이 있는 거야?
그럼.
아니 잠깐만. 그러면 노래만 부르면 섭섭하지.
섭섭하지?
우리 한번 댄스 가볼까요?
Let's go!
<laughs> Go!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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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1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뻥! 2022년 7월 1일 제11대 서울특별시의회가 개원해 1주년을 맞이했는데요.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문화예술도시, 관광도시, 스포츠로 활기찬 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취약계층의 독서문화 향유 기회를 보장하고 관광객, 지역 주민, 관광사업자 모두가 환경 훼손을 줄여 지역경제와 상생발전을 도모하고 25개 자치구 생활체육 지도사들의 인건비와 처우 개선 등을 규정해 생활체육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했으며 서울시 장애인들의 체육활동 지원을 통해 장애인의 건강 향상과 복지 증진에 이바지했습니다.
항상 시민들의 작은 민원에도 귀를 기울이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면서 진정으로 땀방울을 흘리는 일꾼이 되겠다고 다짐해왔습니다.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 9명의 의원님들이 똘똘 뭉쳐 문화체육관광 분야가 서울시 미래 성장 동력 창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도록 집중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관광객 접근성이 용이한 도심권 주요 관광지를 개발하여 관광객의 체류기간을 늘리고 소비액 증대를 유도하여 더 오래 머물고 더 많이 쓰는 고부가가치 질적 관광으로 전환해 나가도록 정책 추진에 힘쓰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지난 6월 22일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한 진관사 현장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예부터 서울 근교의 4대 명찰로 손꼽히는 진관사는 사시사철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 북한산을 품고 있어 종교를 떠나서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여 외국인들도 즐겨 찾고 있는데요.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들은 진관사 시설을 둘러보며 많은 사람들이 찾는 천년 고찰인 만큼 시설뿐만 아니라 한국 불교를 잘 알 수 있는 템플스테이를 비롯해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잘 운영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야!
나 이번 여름에 휴가 간다.
오, 진짜 부럽다. 근데 어디로?
아하, 내가 진짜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어, 뭔데?
In love, I love Seoul.
뭐야, 방콕 간다는 얘기잖아.
에이, 방콕이 아니라 호캉스라고. 호캉스. 이렇게 아주 요즘에 숙박업소로 해가지고 호캉스 즐길 수 있는 데가 얼마나 많은데.
어, 근데 요즘 허가받지 않은 숙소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걱정하지 마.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불법 숙박업소 등의 단속에 실효성을 갖기 위해서 서울특별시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가결시켰지 뭐야.
어, 그러면 앞으로 안전사고나 이 위생관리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그럼 그럼. 그리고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이 조례를 포함하여 총 11개의 안건을 가결시켰습니다.
크, 역시 믿고 보는 문화체육관광위원회다.
그리고 우리 믿고 보는 서울특별시 브이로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브이로그.